기후톡파원, 시민들이 전하는 기후 이야기죠. 오늘은 닉네임 제이제이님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제목, 아기 북극곰과 함께 사라진 양심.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기사를 봤어요. 유빙 타고 떠내려온 아기 북극곰, 민가의 쓰레기통 뒤지다 사살. 아이슬란드 웨스트피오르드에 있는 마을에서 체중 백오십 킬로그램이 조금 넘는 어린 북극곰이 경찰에게 사살됐다는 기사였어요. 민가 근처라 북극곰이 사람을 해칠 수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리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아이슬란드는 북극곰 서식지가 아니지만 정말 드물게 그린란드에서 유빙을 타고 아이슬란드 해안까지 도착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또 다 지구온난화 탓인데요. 해빙이 녹아내리면서 굶주린 북극곰이 육지로 떠내려온 거죠. 아이슬란드에서 곰은 보호종이지만 사람이나 가축에 위협이 될 것 같으면 사살할 수 있다고 해요. 기사를 보면서 달린 여러 댓글을 좀 봤는데 대부분 이건 결국 인간 탓이라고 자책하는 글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어요. 집 앞에 있는 공동 음식물 쓰레기통을 열었는데 순간 화가 났습니다. 그 쓰레기통 안에 배달 음식 플라스틱 통이 음식물 찌꺼기와 뒤섞여서 그대로 버려져 있더라고요. 그게 한 개가 아니었어요. 서너 개의 플라스틱 통에 남은 음식이 그대로 들어있고 음식물 쓰레기와 엉망으로 섞여 있었죠. 어린 북극곰은 먹을 게 없어서 민가 근처를 배회하다가 사살당하는 아픔을 겪었는데 우리는 이렇게 음식을 많이 낭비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음식물만 모아서 버리라는 음식물 분리 쓰레기통에 이렇게 생각 없이 버리다니요. 가끔 까만 봉지에 음식물 그냥 버린 걸 볼 때도 한숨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본인이 귀찮다고 배달 온 플라스틱 통에 남은 음식을 통째로 버린 모습을 보니까 순간 욱했습니다.
공동 음식물 쓰레기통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정말 우리 모두 환경을 위해서 조금씩만 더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우리 때문에 더 이상 지구의 다른 생명체가 희생당하지 않게요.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 하나라도 먼저 우리 지구를 위한 마음을 갖기로 해요. 제발 다들 환경을 위한 양심 꼭 챙겨주세요. 아, 진짜 비닐이나 플라스틱 사용 줄이자고 하는데 그게 아예 음식물 쓰레기통에 들어있으면 정말 화나셨겠어요. 그런데 또 그런 일상을 북극곰의 비극과 연결해 주신 제이제이님의 이 기후 감수성, 기후 감성이 놀랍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 하나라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되새겨보네요. 제이제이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